네, 오늘 설교는 소리도 없는 아주 짧은 한 영상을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여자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기뻐하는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영상은 교제하던 남자친구가 반지를 내밀면서 청혼을 하는 것을 여자가 뛰면서 기뻐하는 짧은 영상인데요. 청춘 남녀가 사랑하며 교제하다가 어느 순간 남자가 무릎을 꿇고 반지를 보여주면서 Will you marry me? 라고 청혼을 하면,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의 여자처럼 기쁨으로 거기에 Yes! 라고 응답을 하면 이제 그 남녀에게는 결혼이라는 새로운 언약 관계가 시작됩니다. 인생의 가장 기쁜 때가 언제일까요? 여러분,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아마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젊은 날 사랑하는 사람과 서로에게 신랑이 되고 신부가 되어 결혼하기로 약속한 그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결혼하기로 청혼한 날, 또 청혼을 받은 날, 그 기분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오늘 호세아 말씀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의 신랑이 되고 너희는 나에게 신부가 되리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청혼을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신부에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실패하고 죄로 더럽혀지고 아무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얼마나 복된 말씀인지, 또 우리가 어떻게 그 복된 관계를 누릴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처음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관계는 시내산에서 율법의 말씀을 받으면서 시작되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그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셨던 이 율법의 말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와 죄에 빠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하신 복을 다 잃어버렸고 결국 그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이방 땅에서 압제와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실패와 좌절 속에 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영원히 버리시지 않으실 것이며 그들을 회복하실 것이고 이전보다 더 복된 관계로 반드시 회복하고 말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그 약속의 말씀이 호세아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좀 전에 읽었지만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하나님께서 이전의 언약 관계를 이전에는 이제는 더 구체적으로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약속하고 계신데요. 이전의 언약 관계, 계약 관계와 지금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한 언약 관계, 계약 관계는 서로의 신실한 의무 이행을 조건으로 합니다. 그러나 이 결혼 관계는 단순한 의무 이행을 넘어서 서로를 향한 애정과 사랑이 없으면, 없으면 불가능한 관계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겠다라는 뜻은 이제 당신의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능가하는 영원한 사랑으로 그들을 떠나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자 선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했던 자신의 모든 사역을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즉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고 영적으로 성숙하는 것을 그리스도의 신부가 준비되어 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 자신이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은 실은 영적인 중매라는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의 신랑이라는 말씀은 우리 개개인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요 아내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교회 공동체 전체가, 그리스도의 교회가 그분의 신부 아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세상 마지막에 다시 오실 주님과 성도들과의 만남을 혼인잔치로 비유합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우리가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얼마나 기쁠까요? 잘 준비하고 기다리던 신부가 드디어 사랑하는 신랑을 맞이하는 그 기쁨으로 충만할 것이다 라고 그때를 사도 요한은 설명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성경적인 다양한 지식이나 성경의 내용에 대한 지적인 동의를 훨씬 넘어섭니다. 또는 우리 각자가 가지는 종교적인 경험이나 종교적인 신념도 훨씬 더 넘어섭니다. 우리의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느냐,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선입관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번 잘못된 선입관이 들어가게 되면 그 이후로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섬기지 못하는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을 무섭고 비정한 심판자로 오해하게 만들기도 하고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의 즐거움을 빼앗아가는 분으로도 오해하게 합니다. 이제는 멀찍이 떨어져서 내 삶에는 더 이상 관여하지 아니하시는 무정한 방관자로 왜곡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교제할 수 없는 비인격적인 신비한 기운이나 어떤 능력으로 왜곡하기도 합니다. 사탄은 이 모든 거짓과 왜곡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막고자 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해서 생명과 축복의 근원인 그분을 떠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는 것, 그것이 사탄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계략들을 이기기 위하여 우리는 세상의 어떤 소리나 우리의 모든 선입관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스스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어떻게 소개해 주고 계신지 그 관계를 집중하고 그 관계를 묵상하고 또 그 관계를 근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성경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무던히 많이 예를 쓰십니다. 가장 먼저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셨습니다. 처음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과 대등하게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자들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면서 어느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재를 깨닫게 되고 우리 마음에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해주시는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대등한 하나님의 형상들로 지어졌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당신과 믿는 자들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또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그들이 이전과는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이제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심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그 아버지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또한 두려움 없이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믿는 우리들과 당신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라고 설명해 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얼마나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지 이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더러 어떤 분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됐지 꼭 그렇게 더 열심히 예수를 알아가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신앙인으로 주님과 동행할 어, 그럴 필요까지 있느냐라고 의문을 갖기도 합니다. 그것은 마치 신랑과 신부로 결혼식만 딱 하고 결혼 생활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마치 영적으로 예수님과 결혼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혼식을 마친 신랑과 신부가 결혼식 끝나자마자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혼식을 왜 하겠습니까? 이제는 떨어져 사는 것이 너무 싫고 같이 살려고 결혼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식은 처음 시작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것은 그날부터 같이 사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전에는 나 혼자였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주님과 함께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으로만 예배드리고 마지못해 교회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주님이 기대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여러분, 결혼한 신부가 하기 싫은, 정말 하기 싫은데 자기가 그래도 이것만은 해야 될 것 같아서 억지로 밥 차려주고 신랑 앞에서 내가 이것 말고 다른 것도 또 해야 돼 라고 불평한다라면 그건 신부가 아니지요. 그건 식모지요. 주님은 우리를 식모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가장 사랑하고 가장 모든 것을 함께하고 싶은 신부로, 아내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과 믿는 성도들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라고 하실 때 그것이 우리의 삶에 의미하는 것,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부를 기뻐하지 않는 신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신랑과 신부의 관계에서 가장 크게 넘쳐나는 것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서로를 향한 사랑과 기쁨이지요. 주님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십니다. 정말 기뻐하십니다. <laughs> 여러분, 때로 힘들고 세상에 치이고 넘어지고 하다 보면 신앙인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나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나를 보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의 눈에는 이런 내가 어떻게 비칠까? 참 못나고 죄 많고 한심하고 때로 벌레만도 못한 모습이 아닐까? 여러분, 이 벌레만도 못하다는 표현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죄를 자복할 때 잠깐 쓰는 표현이지 절대 하나님 앞에서 맨날 쓰는 표현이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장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이 자기 앞에 와서는 자꾸 자기가 벌레만도 못하다라고 울면서 가슴을 치면 한 번은 그 의미는 알겠지만 시도 때도 없이 그러면 그분은 어떻게 느끼실까요? 아니, 내가 내 앞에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얼마나 너를 기뻐하고 사랑하는데 어떻게 내 앞에 와서 한다는 말이 그거밖에 없느냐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교회 오래 다니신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늘 얼굴과 마음에는 슬픔과 고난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목사님, 죄 많은 이 세상을 살려고 하다 보니 너무 고난과 괴로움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세상에 대한, 세상의 현실에 대한 고백일 수는 있지만 우리의 믿음에 대한 고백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통, 고통과 고난 속에서 어두운 얼굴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신부처럼 빛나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죄 많은 이 세상을 살고 때로 어려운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신랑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행복한 모습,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바라는 모습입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 나 자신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변함없이 신실하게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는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 당신의 백성들에 대한 기쁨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우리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신랑과 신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신다입니다. 여러분, 결혼한 신혼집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하겠습니까? 결혼하고 신혼집을 차렸습니다. 그러면 그 신혼집 안에서 무엇이 가장 즐겁고 복되고 소중하겠습니까? 새로 산 냉장고, 이거 최신형이야. 이백만 원 넘어. 아, 이 테레비, 아, 이거 제일 큰 건데 얼마 화질이 좋은지 몰라. 아, 이 새 이불, 아, 느낌이 달라. 이태리 장인이 한 땀 한 땀 뜬, 어, 몇 개 안 들어온 수입품이야. 여러분, 이런 정신 나간 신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정신 나간 신랑이 어디 있겠어요? 신혼집에 들어가면 무엇이 가장 소중하겠어요? 무엇이 가장 기쁘겠습니까? 신부에게는 신랑이 가장 큰 기쁨이고 신랑에게는 신부를 바라보는 것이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있는 기쁨이죠. 그, 그 기쁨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다른 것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정상이지요. 어떤 사람은 천국에 가면 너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가 가장 좋을까요? 여쭤봤더니 거기에 가면 집이 크답니다. 거기에 가면 모든 것들이 황금이고 거기에 가면 열두 가지 보석으로 그 비싼 것들로 장식이 돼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는 진짜 이유가 그것이라면 그분은 아직 신앙이 무엇인지 모르는 분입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왜 좋을까요? 거기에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님을 만나 뵈올 때는 그 주님 때문에 누리는 그 기쁨이 너무 커서 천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무슨 보석이 어떻게 되는지 눈에 보이지도 않을 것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싱글일 때는 데이트할 수 있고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결혼하면 이제 누가 가장 소중한지, 누구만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집니다. 신랑만 바라보아야 하고 신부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 곁눈질하고 다른 사람에게 엉뚱한 기대를 걸고 그들에게 도움을 받으면 당연히 안 되지요. 전에 한 인터넷 기사에서 어떤 결혼한 여자가 전에 사귀던 남자친구를 만나서 거기서 생활비를 받았다라는 황당한 <laughs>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신랑이 들으면 신랑이 도대체 어떤 마음일까요?
우상숭배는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에 곁눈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내 인생에, 내 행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모든 것들, 그것이 다 우상입니다. 점을 보는 것은 하나님 외에도 내 삶의 행복에 영향을 미칠 만한 다른 요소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것이죠. 믿음 외에 어떤 부적이라도 하나 가지면, 하나님 말씀 외에 점쟁이의 말을 따라 행하면, 믿음 외에 돈이라도 좀 쌓아놓으면, 하나님 외에, 외에 그것들이 나의 삶과 행복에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곁눈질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우상입니다. 구약 성경이 하나님 백성의 우상숭배를 항상 음란함으로 정죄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죄하실 때 그들이 음란하다고, 때로는 우리가 좀 읽기 민망할 정도로 그들의 음란함을 비유적으로 책망하고 심판을 선언하지요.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주님이 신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랑이기 때문에 신부된 당신의 백성들이 하는 모든 곁눈질이 다 음란함이라고 정죄하고 계신 것이죠. 대표적으로 에스겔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왜 주님이 이스라엘의 수많은 죄악들을 한꺼번에 음란함이라고 하시는지, 주님이 그분의 신랑이시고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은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랑과 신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함께하기를 원하신다입니다. 처녀 총각이면 결혼 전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잠을 자건 무엇을 언제 먹던 누구를 만나던 뭐라고 할 사람이 없지요. 무슨 일을 어떻게 결정하던 나 혼자 내가 알아서 하면 됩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부인이 기다리는데 친구랑 밥 먹고 들어오면 안 되지요. <laughs> 결혼한 사람이 부인 몰래 자기 친구들에게 돈 꾸어주면 안 되지요. 무엇이든 신랑과 신부가, 아내와 남편이 다 함께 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부부관계입니다. 남편의 삶의 모든 부분이 부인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고 아내의 삶의 모든 부분이 남편으로부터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너희의 모든 것을 이제 나와 함께하고 나의 모든 것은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 면에서 결혼 생활은 싱글일 때 가졌던 자기 자유에 대한 포기가 있어야 드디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기의 자유에 대한 포기는 누군가에게 억지로 빼앗긴 것이 아니죠. 아내를, 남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스스로 기쁨으로 선택한 것이고 스스로 내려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생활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가졌던 죄 지을 수 있는 자유를 포기해야 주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시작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뭐든지 할 수 있었고 또 뭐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으면 달라집니다. 신랑 되시는 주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함께 하시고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면 상대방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 안 되죠. 반대로 어떻게 하면 신랑을, 신부를 기쁘게 할까 관심을 갖고 기쁘게 하는 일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 남편이 부인이 싫어하는 줄 뻔히 알면서 똑같은 일을 계속 번번이 반복하면 분명히 관계에 문제가 생기지요. 아내가 남편이 싫어하는 일을 뻔히 알면서 계속 그것을 반복하면 관계가 깨어지고 문제가 생기겠죠. 반대로 서로를 기쁘게 하는 일들을 하면 그 관계가 더욱더 좋아지고 더욱더 그 관계가 깊어지고 성숙하게 되지요. 주님과 우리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주님이 원치 않은 일을 뻔히 알면서 그것을 반복하면 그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할수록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성숙하게 되지요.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뜻을 무시하, 무시하는 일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싫어하는 일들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둘씩 사라지기 시작하고, 반대로 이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씩 하나씩 새로 생겨납니다. 나중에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도 신랑 되신 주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부부가 닮는 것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신랑 신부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주님을 점차로 닮아가게 됩니다. 어느 목회자 세미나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부부 행복에 관한 세미나였는데 강사 목사님이 모여있는 다른 목사님들에게 이 내용을 강의하면서 우리가 교회 가서 성도들에게 이 부부 행복에 관해서 가르치려면 먼저 목사 부부들이 행복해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집에서 아내에게 사랑한다라고 고백들은 하고 사느냐라고 질문을 하다가 아, 그럴 게 아니라 지금 다 전화기 다 꺼내라고 핸드폰을 다 꺼내게 한 다음에 지금 부인에게 전화 걸어서 다 부인에게 사랑한다라고 말하라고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시키니까 다 핸드폰을 꺼내서 전화를 걸어서 아내가 받으면 뭐 싫든 좋든 간에 여보 사랑해 하고 이제 한마디씩 하고 다 끊는 거죠. 다 강사 목사님 시키는 대로 했는데 단 한 분만 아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아, 나는 죽어도 못하겠다 라고 분이 계셨습니다. 경상도에서 오신 좀 나이가 많은 목사님이셨는데 나는 죽어도 이걸 못하겠다. 여러분, 아, 이런 분들이 가끔 계시죠. 나는 내 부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본 적도 없고 그것을 꼭 말로 해야 되느냐. 나는 시켜도 도저히 못하겠다. 그분이 못하겠다라고 버팅기니까 옆에 있던 목사님들이 다 몰려와서는 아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시라고, 할 수 있다고 한번 해보시라고 다 응원을 하면서 심지어 그 목사님의 전화기를 뺏어가지고 사모님 전화를 걸어가지고 귀에다 대주는 것입니다. 귀에다 대주기까지 하니까 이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 여보 어, <laughs> 어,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목사님들이 사랑해, 사랑, 다 빨리 말하라고, 사랑하라고, 말하라고. 그래서 여보 사, 사까지 나왔는데 거기서 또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랑해, 랑. 여보 사 하다가 결국 한다는 말이 여보 사, 사찰 집사는 잘 있나? <laughs> 그랬다고 합니다. 어떤 여자분이 아내들의 마음이 다 이렇다라고 하면서 하시는 고백이, 여자는 사랑한다는 말을 백 번 들으면 그 백 번이 다 좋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한 번 하면 되지 뭐 그 몇 번을 하느냐. 근데 아내의 마음은 아니라는 거죠. 백 번을 하면 그 백 번이 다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 아내가 좋아하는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면 당연히 아내가 기뻐하고 당연히 부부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관계가 좋아지면 남편 스스로도 그 변화된 관계에 걸맞게 조금씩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잊어버리고 살면 계속 관계가 멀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우리가 백 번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 백 번을 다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백 번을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어디에서든지 기억하고 그런 고백을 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변화된 관계에 걸맞게 나의 삶도 조금씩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어 가고 성숙해 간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예배당에 와서야 느낄 수 있었던 그 주님의 임재와 그 주님의 은혜가 이제는 내가 고백하는 삶의 어느 현장에서든지 느껴지기 시작하고 주님의 동행하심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주님이 약속대로 정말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바라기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언제 어디서건 우리의 신랑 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고 사랑과 감사로 우리의 모든 삶을 그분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의 복된 신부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